안녕하세요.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결과만 준비했습니다. 상세한 분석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
한국 시리즈 이 차전 케이티 대 두산, 케이티 소형준 정규 시즌 칠 승 칠 패 사 점 일육. 소형준 투수는 직전 경기 시월 삼십일 원정에서 에스에스지 상대로 오 이닝 사 피안타 삼 볼넷 육 케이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시월 이십일 원정에서 기아 상대로 칠 이닝 사 피안타 삼 볼넷 삼 케이 삼 실점 일 자책 패배를 기록했다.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칠 승 칠 패 일곱 경기 큐에스 기록. 소형준 투수는 지난 시즌 선발로서는 스물네 경기 십삼 승 육 패 큐에스 십 패 기록하는 가운데 백사십 후반대의 빠른 볼과 낙차 큰 커브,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가운데 신인답지 않은 안정된 투구 밸런스와 완급 조절로 신인왕을 차지했던 투수. 올 시즌 스물네 차례 등판 중 열일곱 경기에서 자신의 역할을 해냈으며 나머지 일곱 경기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상황. 또한 구월 이후 일곱 경기 삼 승 이 패 삼 점 이오를 기록했으며 정규 시즌 고척에서 한 경기 일 패 오 점 사영 정규 시즌 상대전 세 경기 일 점 영영 십팔 이닝 사 실점 이 자책 기록이 있다. 두산 최원준 정규 시즌 십이 승 사 패 삼 점 삼영. 최현준 투수는 피오 등판이었던 직전 경기 십일월 구일 원정에서 삼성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사 홀인 이 케이 이 실점 노히시전을 기록했으며 준피오 등판이었던 이전 경기 십일월 이일 원정에서 엘지 상대로 오 이닝 삼 피안타 삼 볼넷 사 케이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. 정규 시즌 스물아홉 경기 십이 승 사 패 열다섯 경기 큐에스 기록. 정규 시즌 스물아홉 차례 등판 중 스물한 경기에서 짠물 투구를 보여주고 있으며 구월 이후 열한 경기 오 승 삼 패 삼 점 칠구의 기록 속에 가을 야구를 맞이했던 상황. 올 시즌 가을 야구 두 차례 등판에서 모두 팀 승리의 발판을 놓아줬으며 정규 시즌 고척에서 두 경기 일 승 오 점 칠구 정규 시즌 상대전 두 경기 일 승 일 패 삼 점 구칠 십일 점 일 이닝 삼 실점 기록이 있다. 코멘트. 소형준 투수는 데뷔 시즌이었던 지난해 두산을 상대로 여섯 경기 삼 승 일 패 이 점 오일로서 좋은 기억을 만들어낸 이후 올 시즌에는 두산의 킬러로서 모습을 보여줬다. 다만 올 시즌 좋은 성적을 기록한 수원 홈경기 삼 승 이 패 삼 점 삼영와 잠실구장 일 승 삼 점 영영 이 아닌 고척에서 등판이라는 것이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된다. 올 시즌 가을 야구에서 최원준 투수의 등판은 보팀의 승리라는 공식을 만들어내고 있는 두산의 반격이 예상된다. 두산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. 추천 배팅 승패 두산 승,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두산 승, 언오버 칠 점 오 오버.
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